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광명이여 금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을 정했어요. 변치 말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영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사 참구주가 되셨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 손을 들고요. 불과 같은 성령이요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소서. 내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소서. 가사 하나하나 말씀으로 생각하면서요. 캄캄한 인생길 홀로 걸어가다 지치고 곤하여 내 영혼 깊은 잠이 들어섰네. 내 영혼 어둠 속에 방황할 때 뭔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깨어라. 오늘 밤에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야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이제부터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어둠 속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믿음으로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어디선가 들려오는, 어디선가 들려오는 주님 음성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죄악에 잠자던 영혼아 달리다굼 깨어라. 일어나 걸으라. 이제부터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다가오네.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네. 중에 잠자던 영혼 일어나라. 일어나 걸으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 믿음으로 다시 한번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다시 한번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 다시 한번 2절 믿음으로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그러므로 세상에서는 담대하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영원토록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1절 믿음으로 한번요, 자신을 향하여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아멘, 내 안에서 사랑을 영원토록 누리게. 믿음으로 선포하듯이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누가요? 주님이 이기었노라 하시. 여러분 남편 때문에 서글퍼하지 마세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 남편, 자녀, 물질의 문제가 다 있지만은 담대하라는 거요. 세상에서 너희가, 저도 마찬가지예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누가 이겼을까요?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 어느 날인가 간증할 거예요. 내 안에서 축복을 담대해야 됩니다. 이 영원토록 누리게 누리게. 다시 한번 손을 들고요. 세상에서는, 세상에서 너 주님이 여러분 손을 잡아줍니다. 환난을 아들아 딸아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손을 들고요, 이름은 너희로 내 주여 내 손잡아 주옵소서. 축복을 조금만 참으세요. 영원토록 누리는 날이 올 겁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세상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 마지막으로 좀 천천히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누가요? 주님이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축복을 언제까지요? 영원토록 누리게. 여러분 주변에 선포하듯이 세상에서, 세상에서 너희가 두 주먹을 쥐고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오 목사야, 여러분들 너희에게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영원토록 가슴에 손을 얹고요, 누리게 하려 함이라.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하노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하리라. 가슴에 손을 얹고요. 하나님, 어떤 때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임에도 불구하고 좌절할 때가 있고 낙심할 때가 있고 모든 걸 다 포기하고 팽개치고 어디론가 사라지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나도 세상에서 환난을 당했다. 나도 매를 맞고 채찍에 맞고 나도 조롱을 받고 수염을 뜯기기도 하고 모든 조롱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를 위함이니 너희는 나 때문에 조롱받지 않고 매맞지 않고 나 때문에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리라. 그러면서 요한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이 여러분이 땅을 떠날 준비하십니다. 제자들이 두려웠어요. 걱정스러웠어요. 요한복음 16장 17장 중보적 기도를 보세요. 아버지를 40번이나 부르면서요, 아버지요, 이 교회를, 우리 제자들을, 우리 믿는 무리들 낙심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외치는 말은, 여러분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나도 환난 당했지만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이겼기 때문에 여러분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에 나는 지지만은 능력 많으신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지금 당하고 있는 이 환난도 반드시 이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러면서 고난이 역경이 긴 것 같지만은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베푼 복이, 이런 축복이 영원토록 누리게 하려 함이다 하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낙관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웃을 일이 없어도 때로는 웃어야 됩니다. 왜? 소망의 말씀을 오늘 밤 들었기 때문에. 오늘 밤 믿고 나가면 하나님이 작업할 줄 믿습니다. 이제는 받을 준비를 하면 돼요. 그게 순종의 그릇입니다. 오늘 말씀을 의지하며 제가 마지막 축복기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10월 달도 저물어 갑니다. 오늘 밤에 주님 앞에 교역자 부부들이 먼저 헌신을 다짐하면서 예배를 주관했사오니 오늘 교역자 부부들 성결, 정결, 기도하는 생활, 성경 읽는 생활, 지금보다 갑절의 이상을 주님과 만나는 이런 교역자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릎을 꿇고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서면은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장로님들이 이런 예배 자리에, 우리 권사님들이 이런 예배 자리에 앞으로 중직들이 많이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앞으로 교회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원분들 되기 위해서 이런 예배 생활 잘한 분들이 앞으로 하나님 교회 생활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상한 마음, 우리 죄악된 마음들을 다 주께 드렸고 치료된 평강의 마음을 갖고 주님 앞에 이 시간 예물도 드리고 몸도 드리오니 우리 몸과 예물을 흠향해 주옵소서. 오늘 밤에 하나님, 우리 김혜근 권사님이 딸 설한나, 장봉현 사위 차 이렇게 접촉사가 있었는데 기적적으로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감사함을 드렸사오니 김혜근 권사님을 통해서 귀한 자녀들 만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증하게 도와 주옵소서. 양승원 장로님 1,000번째 예물 속에 하나님께 합한 장로님 가정 기도했듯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김목순 권사님 범사에 감사합니다 하듯이 매사가 어떤 일이 있어도 감사하는 권사님 가정에 감사할 일이 많이 생기게 해주시옵시고요. 장나식 장로님이 헌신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장로님도 하나님 은퇴하셨지만은 이런 예배 자리에 열심히 나오고 있는 중에 더 열심히 나오셔서 하나님의 헌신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오혜경 전사님 우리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영역과 능력 가정도 지켜 주옵소서. 오민혁 오찬양 집사님 부부도 감사예물 드렸습니다. 한결이 은결이가 또 아빠를 따라와서 감사예물 드렸사오니 복 주시옵소서. 오영범 목사 헌신 감사예물, 또 최혜경 사모 헌신 감사예물 드렸사오니 하나님 목회자의 복을 통해서 성도가 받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축복할 때마다 아버지가 들으시고 아버지가 성도님들 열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저에게도 기도의 동역자가 필요하고 동역자 필요하오니 많은 동역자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이삭포 목사님 헌신 감사예물, 신보현 사모님 우리 주원이까지도 영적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귀한 사명 잘 감당하도록 역사해 주시고요. 김긴 권사님의 1,000번째 예물 드렸습니다. 박정희 권사님 1,000번째 드렸습니다. 지난날 아버지 효도하면서 이미 아버지가 구원받으셨지만은 아버지 건강을 위해서 힘쓰고 애썼는데 본인들도 건강하고요. 신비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권사님 네 분 가정에 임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번 주일도 하나님 이제 1천 릴레이 주자로서 영적 기도의 바톤을 이어서 기도한 한경숙 권사님, 오인숙 집사님, 김혜금 권사님, 이정숙 권사님, 또 유선희 집사님의 일촌 릴레이 기도 예물도 흠향하시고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한 내용들을 천군 천사로 성령님께서 이미 작업에 들어간 줄 믿습니다. 오늘 밤에 편한 밤 되게 도와주시고 자동차 가는 과정도 기쁨과 즐거움에 찬 발걸음 되게 도와 주옵소서. 내일 토요일 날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주님의 몸을 닦아 드리듯이 시간 나와서 청소 봉사하는 일도 기쁨으로 하게 도와주시고요. 이번에 하나님 앞 2주가 남았습니다. 23일 주간 또 30일 주간 남았는데 10월달 마무리 잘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돌아간 모든 발걸음들 복의 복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가 말한 대로 될지어다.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의 역사가 여러 시간 동안에 주님을 찬양하고 회개하고 결단하고 주님의 담대하라는 말씀을 믿고 들어가는 우리 교우들과 교우들 현장에 역사해 줄 걸 믿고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